존경하는 오십삼만 포항시민 여러분, 도약과 전진의 희망찬 계사년 새해 아침이 밝았습니다. 새해에도 여러분의 가정에 만복이 가득하시고 소망하시는 일들이 모두 성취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울러 지난 한 해 동안 포항시의회에 보내주신 시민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새해에도 우리 서른두 명의 의원들은 시민 여러분의 소중한 뜻을 받들어 포항시 발전과 시민 여러분의 행복을 위해 책임 있는 봉사자로서의 소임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우리 포항시의회는 원래 의정 철학을 담은 사자성어를 상서 테스핀에 나오는 동심동덕으로 선정하였습니다. 모두가 한마음으로 힘을 모아 어려움을 넘어선다는 뜻을 가진 성어입니다. 새로운 정부가 출발하는 새해, 경제 위기를 비롯하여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국내외 여건들은 결코 쉽지 않은 고난과 역경을 예고하고 있지만, 우리 포항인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힘과 지혜를 모아 나간다면 어떠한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 포항시의회는 그 저력의 중심에서 오십삼만 시민 여러분과 함께 할 것입니다. 지역 경제를 살리는데 모든 역량을 집중하여 서민 생활 안정과 일자리 창출을 위해 집행부와 함께 그 해법을 찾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울러 시민과 적극적으로 소통하여 시민의 기대와 요구를 의정에 적극 반영하는 열린 의회, 집행부의 사업을 감시 견제하는 고유의 기능을 넘어서 대안을 제시하는 정책위회, 집행부와 상호 협력하여 포항시의 경쟁력을 높여나가는 상생의회 구현을 통해서 선진 포항의 꿈을 이룩해 나가겠습니다. 사랑하는 오십삼만 포항시민 여러분, 우리 서른두 명의 포항시의회 의원들은 희망의 새 시대를 맞아 변화하고 실천하는 의정활동을 통해서 지방자치 역량 강화라는 더 크고 알찬 성과를 거두기 위해 모든 열정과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포항시민과 의회 그리고 집행부가 소통하는 대통합과 변화의 시대정신, 그리고 동심동덕의 자세로 함께 위기를 극복하며 도약과 전진의 이천십삼 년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아무쪼록 새해에도 우리 포항이 힘차게 도약할 수 있도록 오십삼만 시민 여러분 모두의 변함없는 관심과 협조를 당부드리며 시민 여러분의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늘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소원 성취하십시오. 감사합니다.